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이 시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저희로 하여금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그 말씀 안에서 진리를 깨닫고 위로와 평화를 받고 또한 딛고 일어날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듣는 이와 선포하는 이 모든 이의 가슴 속에 당신의 진리를 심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주현절 여섯째 주 마지막 주일이고요. 그리고 산상 변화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수난의 골짜기로 들어가시기 전에 제자들 몇 명을 불러 모아 같이 산으로 향하십니다. 여기 산이라는 것이 이렇게 정말 물리적인 산이나 이런 걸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그 산이라는 공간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가장 높은 공간이고 어쩌면 하늘과 가장 맞닿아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산으로 누군가를 가고 모세가 산으로 무언가를 받으러 가고 역사적으로나 지리적으로 거기가 어딘지 모르는 까닭은 바로 그곳이 하나님과 만나는 곳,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이라는 의미로서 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과 마침 가서 그곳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모습이 환하게 빛으로 바뀌는 걸 보게 됩니다. 그 옆에는 모세와 엘리야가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제자들은 예수님과 오랜 시간을 같이 보냈지만 사실 예수님이 온전히 어떤 존재인지를 아직 깨닫지 못했나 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라고 말로는 고백을 했지만 제자들은 어쩌면 그 빛을 온전히 받아들여서 자신의 어둠을 다 몰아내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빛으로 살라는 그 사명을 온전히 깨닫지 못해서 그 빛을 가지고 세상의 어둠조차 밝혀지지 못했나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수난 전에 그것을 보여주십니다. 앞으로 고난의 시간이 시작될 테고 앞으로 아픔과 힘겨움이 시작될 텐데 내가 빛인 것을 부디 기억을 해라. 그 빛으로 내가 수난받고 고통받고 아픔받을 때 너희들이 견디고 세상의 어둠 가운데에서 살아라라고 했던 것이 변화주일에 그리고 빛으로 온 예수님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그 예수님은 또 보여주죠. 모세와 엘리야를 같이 함께 있음을 보여줍니다. 출애굽으로 세상을 구원했던 모세와 호된 질타로 세상의 신앙을 회복시켰던 두 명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아, 내가 빛으로 살아야겠다, 세상에 나가서 빛이 되어야겠다라고 결심하지 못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우리 여기 삽시다. <laughs> 초막 새 짓고 우리 즐겁게 지내자. 세상에 내려가 봐야 힘들고 어렵고 남들이 손가락질하고 힘드니까 우리끼리 행복하게 잘 살아봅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종종 신앙생활할 때 그렇지 않나요? 예수님 믿고 아 그래 나 혼자 한번 잘 살아보세. 예수님 알고 예수님 만났으니 우리끼리 한번 잘 지내보세. 그렇죠? 마음은 10분 이해합니다. 세상에 예수님만 있으면 좋으니까 굳이 세상 일은 등지고 관심도 갖지 않고 세상에 전쟁이 일어나던 정치적으로 무슨 사건이 벌어지던 등지고 나는 예수님하고 여기서 살래. 제자들의 마음이고 어쩌면 우리의 어떤 마음이기도 하겠죠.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니, 내려가자. 우리는 여기 있는 게 아니야. 우리가 빛으로 살아야 될 곳은 바로 저기 산밑, 저 시장통, 사람들이 복작거리는 그곳이야. 그곳이 바로 우리가 살아갈 곳이야 라고요. 제자들은 아마도 인상 쓰면서 따라 내려갔을 것 같습니다. 아유 이러면서. 그리고 수난이 시작되고 고난이 시작됩니다. 그 수난과 고난을 기억하고 가슴에 새기는 절기, 빛으로 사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고난을 기억하는 그 절기가 바로 사순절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은 부활절로 시작을 해서 부활절이 춘분 지나서 15일 뒤인데 부활절로 시작을 해서 주일 빼고 40일의 기간을 헤아립니다. 왜 40이냐 숫자라 그러면은 아시겠지만 예수님이 광야에서 수련하시고 고난하고 기도받던 시간이 40일이고요. 그리고 모세가 광야에서 헤맨 시간이 40년입니다. 40이라는 숫자는 사람이 변화되고 바뀌는 완전한 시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서남북에 대한 의미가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 기간을 통해서 바뀌고 변화되는 것에 대한 고백이죠. 그 첫 시작이 수요일인 재수요일입니다. 재수요일은 우리를 기억하는 겁니다. 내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갈 것인지. 흙에서 와서 흙으로 갈 것이니 어쩌면 허무한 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쩌면 하나뿐인 생이니 찬란하게 빛내야 되겠다는 고백도 있는 거겠죠. 그럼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 전도서 기자의 고백처럼 세상의 것이 헛되니 내가 정말로 내 생명이 빛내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씨름해 보겠다. 그게 사순절입니다. 제가 교회 절기를 강조하고 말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거룩함을 들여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일상 내 마음대로 살다가 한 주일에 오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내 일상에 심는 것. 그래서 이 절기에 마다 우리 그리스도교 전통엔 여러 가지가 있기도 한데 재밌는 전통 하나가 그리스 정교회 같은 경우에는 사순절 전이 수요일이잖아요. 화요일은 이제 그 동네 사람들 모여서 같이 먹고 마시는 걸 즐기고 나눔을 실천을 하고, 왜냐하면 사순절 이후부터는 이제 고기나 기름기 있는 걸 잘 안 먹거든요. 음식으로도 절제를 합니다. 그리고 화요일은 그렇게 하고 월요일은 뭘 하냐면은 연을 날립니다.
날도 좋은데 <laughs> 설날에 연 날리는 풍습처럼 그 연이 아니라 연이 높고 높고 높이 날아서 하늘로 가잖아요. 바람이 있는 거야. 내가 하늘과 닿았으면 좋겠다. 내 마음이 하나님과 닿았으면 좋겠다란 마음이 연날리기로 돼가지고 연을 끊어서 날려보낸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과 닿고 하나님의 내 마음과 닿기를. 여러분도 그렇게 사순절을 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일상이 아니라 거룩함을 들어오는 마음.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들여오고 믿음과 신앙을 들여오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마가는 기적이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하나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기적 사건이 벌어지게 보면 항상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다는 이야기가 항상 나옵니다. 마가는 자신의 예수님의 가르침이 어떤 것인지를 기적을 통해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첫 번째로 우리 안에 더러운 것을 없애는 가르침입니다. 뭐 귀신 들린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안에 누군가를 비방하는 말들, 나에게서 쏟아져 나가는 많은 것들이 우리를 더럽히거든요. 대부분은 말입니다. 그렇죠? 다른 뭐 나오는 게 있겠습니까? 예. 나오는 것들이 더럽히는데 그거를 다 없애버리는 겁니다. 말을 바꿔버리는 사람, 내 속에 더러운 걸 없애버리는 주님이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 다음에 시몬의 장모를 일으키죠. 자신의 삶 때문에 힘겨웠던 사람, 자신의 미래 때문에 불안과 두려움에 떨던 사람, 그 사람을 일으켜 세워서 섬기는 사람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또 지난주에 있던 한센병 환자는 어떻게 했나요? 다른 사람들이 소외하고 다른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회복시켜주고 그는 죄인이 아니야. 자신의 죄에, 자신의 잘못에 묶여있는 사람을 자유롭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이제 한센병 환자가 잘못한 건 뭐였나요? 그 제사장에게 자신의 몸을 보여주고 내가 이제 깨끗하게 됐고 내 몸으로 증인이 되고 내 몸으로 증거가 되라고 말씀했는데 거기다 안 가고 사람들한테 가서 아, 나 괜찮아졌으니까 같이 어울리고 노는 곳으로 빠져버리잖아요. 그런 곳으로 간 게 이제 잘못된 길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은 기적을 베푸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삶을 바꾸는 게 목적이었는데 덕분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온 덕분에 오히려 예수님이 도시로 못 가고 혼자 외곽 도시에 가만히 머물러 계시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죠. 오늘 얘기는 바로 다시 거기서 시작을 합니다. 다시 예수님이 이제 사람들이 몰려와가지고 이쪽에 있다가 이제 예수님도 안 보이니까 사람들이 흩어졌겠죠. 병 고치러 왔는데, 뭐 좀 얻으려고 왔는데, 기적을 하려고 왔는데 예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먼 곳에 있다가 다시 또 들어와서 가르치기 위해 그 자리에 오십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만날 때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오십니까?
가르침을 청하러 오십니까? 아니면은 무언가를 해달라고 내려놓으라고 오십니까? 빚진 자처럼, 아니 빚쟁이처럼. 사실 압니다. 삶이 힘겹고 어렵다 보니까 우리는 예수님께 청하는 게 점점점 늘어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거는요, 가르침을 듣는 마음입니다. 사실 우리도 예수님께 많은 기적을 바라고 싶죠. 다 무리처럼 모여들어가지고 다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근데 예수님은 그럴 때 자리를 멀리 피하십니다. 그리고 들을 귀가 있는 사람들이 와야 예수님은 가르침을 전해줍니다. 종종 기도할 때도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자기 이야기 다 하고 일어나서 갑니다. <laughs> 그냥 조금이라도 앉아서 이렇게 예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라고 좀 침묵 가운데 머무르지 않고 자기 할 말 쏟아내고 가버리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할 기회조차 두지 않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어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이 귀를 안 기울이시고 자꾸 뭐 달라고만 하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께 뭐 달라고 하는 사람은 무리입니다. 그 무리는 오늘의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 마비 환자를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께 가는 길을 막는 사람들이 돼버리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 예수님께 바라는 우리의 모든 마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가지 못하게 하는 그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는 한번 여러분 기도할 때 내 거 다 이야기하지 말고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예수님, 나한테 무엇을 원하시나요? 그리고 한번 침묵 가운데 5분이든 10분이든 계셔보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이 나에게 뭐라고 말하는지, 내가 뭘 하기 원하시는지. 근데 그게 이게 이런 거죠. 하나님 나 아픈데 뭐 해야 될 거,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laughs> 하나님 나 지금 집값이 떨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본 뒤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질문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게 원하는 게 무엇일까라고 가만히 계셔보는 것. 그게 아마 들어보는 기도의 처음 출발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해서 이제 가르치는 사람들에게 또 다시 가르치기 시작을 합니다. 물론 거기는 가르침을 얻기 위한 제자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무언가 예수님께 받기 위한 무리들도 섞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환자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보통 중풍병 걸린 사람이라고 보통 예전에 번역을 했는데, 근데 사실은 중풍이라는 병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뇌혈관 뇌출혈이 있어서 몸의 일정 부분이 마비되는 증상이잖아요. 근데 과거에는 중풍이라는 병이 없죠. 왜냐하면 뇌혈관을 알 리도 없고 알 수도 없고, 성경에는 사실은 그냥 마비증이라고만 써 있습니다. 그래서 마비 환자라고 다시 번역을 합니다. 왔는데 4명이 그 사람을 들고 옵니다. 들고 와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무리들이 가로막고 있으니까 들어가지 못하고 어떻게 하냐, 와서 지붕을 뜯어내버리고 그 마비 환자를 내려놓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을 쓰죠. 여러분은 <laughs> 누군가를 데려오기 위해서, 누군가를 예수님께 모시기 위해서 지붕을 뜯어본 경험 혹시 있으십니까? 그 정도의 노력을. 또 다시 바꿔 말하면 교회는 아픈 환자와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지붕을 뜯어낼 정도의 결의와 결단이 있으신가요? 사실 이건 언제 한번 그 장애인에 관련된 설교를 할 때 한번 이야기를 하겠지만 교회는 사실 그런 마음이어야 됩니다. 지붕까지 뜯어내서라도 누구든 올 수 있게 하는 교회. 이 사람 안 되고 저 사람 안 되고 이 사람은 죄인이고 저 사람은 안 되고 차별하고 이런 게 아니라 누구든 올 수 있는 교회를 만들어내는 게 또한 오늘 본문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 네 명은 이렇게 옵니다. 그리고 와서 예수님께 보여드립니다. 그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예수님이 네 병이 나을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지난주에는 깨끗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이번에는 네 죄가 없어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믿음을 보고, 그렇죠? 바꿔 말해보겠습니다. 네 명을 들고 온 사람들의 믿음은 뭘까요? 그들의 믿음을 본다고 이야기했으니 와, 예수님 만나면 병이 치유되겠다. 나는 믿어 라고 온 그 믿음일까요? 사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아픈 사람들은 예수님께 그 마음으로 나옵니다. 예수님 나를 고쳐줄 거란 마음으로. 이 네 명의 친구가 혹은 가족이 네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만 찾아갔을까요? 그 당시 문헌을 보면 그 당시 기적을 행한다는 사람은 예수님 말고도 정말 많았습니다. 심지어 이름이 똑같은 사람도 많았습니다. 한 4명 정도가 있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정말 흔하거든요, 사실은. 그 당시에는. 그러니 병을 고친다는 믿음도 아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을 보고 죄를 사해줬다는 것은 그들의 믿음이 만일 병을 고치는 믿음을 요청했다면 예수님은 첫 마디가 죄를 사한 게 아니었겠죠. 네 병이 나을 것이다 했겠죠. 네 명을 보겠습니다. 네 명은 아마도 그 마비증 환자와 오랫동안 함께한 사람들이었겠죠. 그리고 그를 만지고 들어서 옮겼을 겁니다. 그 당시 마비증이나 한센병 환자들은 다 죄인입니다. 절대 만져서도 안 되고 만지면 나한테 죄가 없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환자를 만지고 싣고 데리고 오는 겁니다. 그들은 한센병 환자를 만졌던 예수님을 알고 기억하는 겁니다. 병이 있다는 이유로 혹은 여러 가지 이유와 까닭으로 차별하고 밀어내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압니다. 그리고 마비증 환자가 가지고 있는 한도 압니다. 그는 그 마비증 때문에 몸이 힘들고 아픈 게 아니라 마비증으로서 오는 차별과 혐오와 배제 때문에 힘들고 괴로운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이 손가락질합니다. 네가 마비증 걸린 거는 아마 너희 집안 대대로 죄가 있어서 그럴 거야. 너의 부모의 죄가 있어서 그럴 거야. 아니면 네가 죄인죄가 있을 거야. 네가 기억하지 못하지만 엄청나게 큰 죄를 하나님께 지었을 거야.
그게 한이 되고 상처가 되고 눈물이 됐겠죠. 그런 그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몸의 아픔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니라고. 너는 죄가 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죠. 처음에 환자에게 뭐라고 하냐면은 아들아라고 부릅니다. 처음에 이게 원래 아들아라는 뜻인데 사람들이 번역할 때 왠지 아들아 그러면 이상한 것 같아서 아드님이라고 번역을 했다가 옛날 성경에는 사람아라고 번역을 합니다. 이 사람아라고 합니다. 아들아라고 맞고요. 왜? 이미 만나는 그 순간 고백을 하는 겁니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사실은 아무런 죄가 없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 문제는 네가 아니라 너를 죄인으로 바라보는 세상의 문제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를 용서하고 그리고 내보냅니다. 그 다음에 율법학자랑 부딪히고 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그렇게 하면 속이 길어져요. <laughs> 한 20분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용서를 이야기하고 선포를 이야기하십니다. 마비증 걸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기는 한 사람으로 대표되지만 사실은 우리 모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 사람들이기도 하고요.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율법과 그 시대적 한계에 갇혀있던 사람들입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율법에서 죄라는 이유로, 율법에서 이거 하지 말라는 이유로, 율법에서 이거는 절대 금한다는 이유로, 사랑보다는 법과 징벌이 판치는 세상에서 예수님은 용서를 이야기하고 그 용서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묻죠. 율법학자들이 네가 뭔데 감히 사람을 용서하느냐라고요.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인자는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요. 인자라는 뜻은 뭔가요? 그냥 사람의 아들이요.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들은 모두가 다 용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말을 넘어서서 우리 모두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요. 누군가를 용서해서 그 사람을 생명으로 나아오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용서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용서하는 것도 용서입니다. 너 왜 과거에 그랬어? 왜 과거에 그런 선택을 했어? 왜 과거에 이 사람을? 왜 과거에 그 사람에게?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거고요. 또 타인을 용서하는 거기도 합니다. 나에게 상처 주고 아픔을 줬던 사람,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용서는 용서받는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실은 나 자신을 위해서기도 합니다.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분노와 화는 사실은 나를 죽이기도 합니다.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그 사람은 사실 나를 힘들게 할 가치나 자격이 사실은 그만큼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릴 때 백설공주는 많이 보셨죠? 많이? <laughs> 백설공주 이야기를 보면은 백설공주가 이렇게 사과를 한 입 먹잖아요. 독사과를. 그리고 목에 걸려 쓰러집니다. 왕자가 나타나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왕자가 키스를 했는데 백설공주가 일어났다라고 오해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잘못 본 거고요. <laughs> 원작은 그게 아닙니다. 독사가 걸려서 이렇게 관에, 유리관에 이렇게 드워프들이 넣어놨는데 왕자가 보죠. 너무 아름다워서 그 백설공주를 데리고 갑니다. 관에다가. 왕자가 이상해요. 그죠? 사실은. 네. <laughs> 어쨌든 데리고 가는데 그 관을 놓쳐요. 그래서 백설공주 목에 있는 독사과가 빠져나가면서 공주가 이렇게 깨어납니다. 왕자의 키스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우리도 사실 여기에 이런 거 많이 걸려 있습니다. 독사과처럼 내뱉지도 못하고 삼키지도 못하는 것, 용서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다 보니까 이거를 완전히 분노 화로 하지도 못하고 내 목을 턱 막히고 우리의 숨을 막히게 하는 게 있습니다. 내 뱉어야 사는 것들이 있는 거죠. 어쩌면 그건 용서일 수도 있습니다. 새해에 왔습니다. 새해는 용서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큰 거 아닙니다. 이렇게 뭐 이 사람이 우리 집안에 대대로 사기친 사람이 있다거나 이 사람이 대대로 나를 괴롭힌 사람이 있다거나 이런 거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하는 용서라는 것은 일상의 작은 것들입니다. 작은 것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우리를 속상하게 하고 지치게 하는 것은 큰 문제들이 아니라 일상에서 주고받는 작은 상처들이 어두운 그림자가 돼가지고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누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어쩌면 작은 거에 대한 용서입니다. 이 사람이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는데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그 사람에 대한 증오가 됩니다. 부부관계도 주로 많이 그러죠. <laughs> 그러니까 작은 거부터 털고 용서하고 털고 용서하고 그런 삶을 살아야 우리의 영혼이 자유로워집니다. 우리의 영혼이 자유로워지면요, 마비에서 벗어나서 생명으로 됩니다. 예수님은 그 마비증 환자를 일으킨 다음에 어디로 보내나요? 제사장에 보내지도 않고 마을로 보내지도 않습니다. 집으로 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일상의 공간, 자신의 삶의 자리로 가서 이제 거기서 생명의 삶을 펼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마비증 환자이기도 하고요. 또한 마비증 환자에게 용서를 할 수 있는 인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누군가를 용서함으로써 여러분 스스로가 마비에서 벗어나 생명을 사는 삶을 선택하시거나 혹은 내가 누군가를 용서해서 그 사람이 이제 자유로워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하죠. 예배 드리기 전에, 제물 드리기 전에 혹여 내가 누군가한테 잘못한 것이 있으면 가서 용서를 청하고 용서를 받고 오고, 혹시 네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했다면 가서 용서하고 오라고. 베드로에게도 얘기하죠. 7번씩 70번이라도 하라고. 큰 거 얘기하지 않습니다. 작은 거.
내 반찬 뺏어 먹었네, 뭐 내가 소개시켜준 맛집 가놓고 불평하네, 뭐 내가 열심히 준비한 음식 가지고 투정 부리네, 뭐 이런 거 작은 것들. 그렇게 하나하나 용서하다 보면 여러분이 조금씩 조금씩 묶인 거로부터 자유로워져서 새로운 해, 마비증이 풀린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자유롭게 진리로부터 그 힘을 얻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마비증 걸린 환자를 보며 용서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고 용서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그들은 이 사람이 죄가 없을 것이라고, 이 사람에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라고 하는 그 믿음과 그 마음을 예수님이 보십니다. 그러하게 그에게 용서를 선포하고 그 용서가 그를 삶으로, 생명으로 이끌어냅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새해 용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그 무엇보다 우리 자신을 용서할 수 있도록, 그 무엇보다 우리 자신의 삶을 용서할 수 있도록, 나아가서 우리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하나하나 용서해 나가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그 용서와 화해의 틀 위에 사랑의 집을 쌓아가고 그 위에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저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